안녕하세요. 쇼다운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너먼트 hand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인드는 5, 10입니다. 히어로의 포지션은 big blind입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에 대한 특정한 reading이 없는 상태입니다. 컷오프가 limping했고 버튼도 limping했습니다. 그러자 small blind가 55로 raise를 했습니다. 히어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은 fold해야 합니다. 왜 그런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컷오프와 버튼이 limp했는데요. 이 hand를 시작할 때 컷오프와 버튼의 stack size가 중요합니다. Call이나 raise를 하기 위해서는 preflop을 분석해보는 것이 가장 쉽습니다. Call이 수익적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fold는 선택지에서 사라지기 때문에 call과 raise 중에서 선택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Call을 할 수 없다면 fold나 raise 중에 택해야 합니다. 컷오프와 버튼이 late 포지션에서 limping했기 때문에 이 두 플레이어의 range는 꽤 넓은데요. Flop을 보고 싶은 많은 hand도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히어로가 call을 하면 둘 중에 한 명 또는 둘 다 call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Call을 하게 되면 multiway pot의 out position에서 플레이를 해야 하기 때문에 투기적인 call을 하기 위한 기준을 설정해야 합니다. 우선 투기적인 hand를 갖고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투기적인 hand에는 suited connector, suited one gapper 또는 suited two gapper, 그리고 에이스 suited hand가 있는데요. 이런 hand들은 deep stack일 때 multiway flop을 플레이하기에 좋습니다. 에이스 10 offsuit은 확실히 투기적인 hand가 아닙니다. 지금 히어로의 hand처럼 offsuit Broadway 카드는 multiway pot의 out position일 때보다 heads-up에서 preflop aggressor일 때 훨씬 더 플레이하기 좋은 hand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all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그럼 raise는 어떨까요? 우선 이 spot에서 small blind의 range가 어떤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시점에서 small blind의 range를 과대평가하는 실수를 저지르는 경우가 잦을 수 있는데요. Small blind는 그냥 5만 더 내고 좋은 odds에 call을 할 수도 있었고 아직 ante가 없기 때문에 steal에 대한 동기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다만 post flop에서는 out position에서 플레이해야 하는 불리함을 안고 있습니다. Small blind가 이 spot에서 steal을 할 것이냐는 요점이 아니기는 하지만 버튼의 stack이 230이라는 점을 감안해보면 steal에 대한 동기부여가 더욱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small blind가 raise 할 경우 버튼은 pot commit에 가까워져서 올인을 해야 할 상황이 전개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점을 감안하면 small blind는 꽤 좁은 value range로 raise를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range에는 ace-10 offsuit보다 더 강한 모든 hand가 포함되고 ace-10 offsuit보다 약한 hand는 거의 없습니다. 많은 플레이어들이 이 spot에서 fold하기에는 너무 강한 hand라는 이유로 call에 대한 유혹을 받습니다. 하지만 call을 하면 멀티웨이 pot의 out position에서 저조한 성과를 낼 수밖에 없는 hand로 플레이하는 결과만 나올 뿐입니다. 히어로의 hand는 small blind의 종합적인 range의 하단에 위치해 있을 것이기 때문에 raise 역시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Call과 raise 모두 할 수 없기 때문에 fold를 해야 합니다. Fold가 best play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hand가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남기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분석을 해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